사람의 기억은 서술적인 기억 그리고 비서술적인 기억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서술적 기억, 이렇게 이야기로 할 수 없는 기억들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마음우체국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을 정신과 전문의가 답변해 드립니다. 오늘은 전 남자친구와의 사랑의 흔적이라는 사연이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예쁜 사랑을 하고 있는 20대 초반 대학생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었던 전 애인과 최근 헤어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어요. 둘 다 건강한 성인이다 보니까 스킨십도 착실하게 해나가고 있죠. 지금 애인은 제가 첫사람이라서 그런지 아직 스킨십이 좀 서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답답한 마음에 제가 주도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렇게 스킨십을 하다 보니까 문득 제가 전 애인과 했던 스킨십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패턴을 그대로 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스킨십을 중간에 멈췄습니다. 지금 애인은 그것 때문인지 몰랐겠지만요. 전 이전 애인에 대한 마음이 전혀 남아있지 않아요. 지금 애인이 좋은 것도 확실하고요. 그런데도 어떻게 이런 식으로 실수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먼저 이쁜 사랑하고 계시고 열심히 스킨십을 하고 계시다고 하니 참 반가운 일이네요. 그러면은 질문해주신 내용 답변을 먼저 해드릴게요. 사람의 기억은 서술적인 기억 그리고 비서술적인 기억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서술적인 기억이라고 하면은 주로 시험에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암기하는 것들, 그리고 내가 일부러 기억하진 않아도 이제 그 암기하려는 것들, 그 주변에 있는 이야기들 있죠. 아니면은 어제 누구 만나서 같이 대화했던 것들, 이런 것도 모두 서술적인 기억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제 비서술적 기억, 이렇게 이야기로 할 수 없는 기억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이제 자전거 타는 법 같은 거죠. 자전거 타는 법도 분명히 기억이에요. 처음에는 어색하게 타다가 그게 몸이 기억하게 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타게 되잖아요. 이제 많이들 흐름을 아실 테니까 이쯤 되면 아, 저 사람이 무슨 얘기 하려는구나 라고 아실 것도 같네요. 자전거 타는 것처럼 스킨십도 비서술적인 기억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현재 애인분이 내가 첫 애인이라 그런지 스킨십이 서툴다고요. 이제 자전거 처음 갓 타기 시작한 단계인 거고요. 지금 질문을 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자전거를 어느 정도 타실 줄 아는 분이죠. 그래서 나름의 그 비서술적인 기억, 스킨십에 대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연애에 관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누구누구랑 이제 키스를 했는데 기가 막히게 잘하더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보통은 경험이 많은 친구들이에요. 경험이 많거나 아니면은 이제 연인에게 피드백을 받았거나 그 둘 중 하나거나 아니면 그 둘 다이기도 하죠. 그래서 현재 애인분과 즐겁게 스킨십을 하시고 그 스킨십을 하다 보면은 현재 애인분께 맞는 스킨십으로 또 변화를 하실 겁니다. 내가 이전에 애인과 익혔던 스킨십이 현재 애인의 초반부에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단계가 진행이 되면서 현재 애인에게 맞는 스킨십으로 점점 변형이 될 거고, 그렇게 나와 그 사람에게 맞는 스킨십을 얻게 되신다면은 그게 새로운 스킨십으로 다시 자리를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고민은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지금처럼 사랑하시고 스킨십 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